여러분, 1991년 기억하시나요? 오락실의 그야말로 황금기였죠. 바로 그때 캡콤이 진짜 기가 막힌 보물을 하나 숨겨뒀었거든요. 오늘 수많은 명작들 사이에 꽁꽁 숨겨져 있던 바로 그 잊혀진 걸작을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
아니, 한번 상상해 보세요. 동전 딱 하나 넣었는데 완전 박진감 넘치는 플랫포머 게임도 할 수 있고 눈이 막 번쩍 뜨이는 슈팅 게임도 되고 심지어 머리 쓰는 퍼즐 게임까지 이 셋 중에 하나를 골라서 할 수 있다? 와, 이게 말이 되나 싶죠? 이게 바로 1991년에 캡콤이 보여준 진짜 대담하고 놀라운 시도였습니다.
좋아요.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파고 들어볼까요? 대체 쓰리원더스는 어떻게 이런 말도 안 되는 구성을 생각하게 된 걸까요? 이 오락기 하나에 담긴 세 가지 놀라운 게임, 지금부터 하나씩 뜯어보겠습니다.
자, 이 표를 한번 보세요. 쓰리 원더스가 얼마나 독특한 녀석인지 한눈에 딱 들어오죠? 먼저 미드나이트 원더러스는 판타지 run and gun, 그러니까 막 총 쏘면서 달리는 액션 게임이고요. 근데 진짜 놀라운 건 이 게임 엔딩이 바로 두 번째 게임인 체리엇으로 이어진다는 거예요. 장르는 완전히 다른 횡스크롤 슈팅 게임인데 말이죠. 그리고 여기에 아무 상관없이 툭 튀어나온 돈풀이라는 퍼즐 게임까지. 와, 정말 이런 구성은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죠.
사실 여기에는요, 아주 흥미로운 비하인드 스토리가 숨어 있습니다. 당시 오락실의 절대 강자 중 하나가 바로 SNK의 네오지오였잖아요. 카트리지를 바꿔 끼우면서 여러 게임을 즐기게 하는 방식. 여기에 캡콤이 내놓은 대답이 바로 이거였던 거죠. 우리는 카트리지 교체? 그런 거 안 해. 그냥 기판 하나에 완성도 높은 게임 3개를 몽땅 넣어버릴 거야. 이렇게 선언한 거나 마찬가지예요. 하드웨어 하나로 정면 승부를 건 겁니다.
자, 그럼 첫 번째 게임부터 한번 제대로 달려볼까요? 딱 보기에도 서양 동화책 같은 정말 예쁜 그래픽이 눈에 띄는 미드나이트 원더러스의 세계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스토리는 아주 친숙한 고전적인 판타지 그 자체예요. 사악한 악마한테 빛의 전차를 빼앗겨서 사람들이 전부 저주에 걸렸는데 이걸 구하기 위해서 호빗처럼 생긴 우리 귀여운 주인공 루아 시바가 모험을 떠나는 거죠. 단순하죠? 근데 오히려 그래서 더 이야기에 푹 빠지게 되더라고요.
이 게임이 어떤 느낌인지 가장 쉽게 설명하는 방법은요. 캡콤의 또 다른 전설적인 게임, 바로 마계촌이랑 비교하는 거예요. 한 대 맞으면 갑옷이 벗겨지고 두 대 맞으면 죽는 그 2히트 시스템은 똑같거든요. 근데 결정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미드나이트 원더러스는 와, 훨씬 빨라요. 엄청 경쾌하죠?
마계촌의 그 살인적인 난이도 대신에 더 많은 사람들이 "오, 재밌다" 하면서 신나게 즐길 수 있도록 조절된 느낌이랄까요?
그리고 바로 이 무기 시스템, 이게 진짜 꿀잼 포인트입니다. 앞으로 쫙 나가는 하이퍼샷, 부메랑처럼 돌아오는 테일샷, 주변을 빙글빙글 도는 바운드샷. 근데 진짜 핵심은 바로 이 옵션 시스템이에요. 이걸 먹으면 마치 슈팅 게임처럼 저를 졸졸 따라다니면서 같이 공격해주는 든든한 동료가 생기는 거예요. 이 친구 하나만 있어도 전략의 깊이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진짜 신박하죠? 바로 이 슬라이드에 있는 문구가 이 게임이 얼마나 대단했는지를 딱 보여주는 것 같아요. 건스타 히어로즈가 2년은 일찍 나온 것 같다. 와, 이 건스타 히어로즈를 만든 회사가 바로 전설적인 개발사 트레저거든요. 그들만의 독창적인 무기 시스템, 그리고 화면을 가득 채우는 정신없는 보스전으로 유명한데 바로 그 스타일을 이 게임이 2년이나 먼저 보여줬다는 극찬을 받은 겁니다. 정말 시대를 앞서 나간 감각이었던 거죠.
자, 이제 두 번째 게임으로 넘어갈 시간입니다. 바로 여기서 3원더스의 진짜 천재성이 폭발하는데요. 첫 번째 게임이랑 두 번째 게임이 어떻게 연결되는지 한번 보세요. 깜짝 놀라실 겁니다.
이거 정말 기가 막힌 아이디어 아닌가요? 첫 번째 게임에서 우리가 그렇게 목숨 걸고 싸워서 되찾았던 그 목표물, 빛의 전차 있잖아요. 그걸 두 번째 게임에서는 우리가 직접 타는 겁니다. 장르는 완전히 다른 슈팅 게임이 되어버리는 거죠. 스토리가 게임 플레이로 이렇게 완벽하게 이어지다니 이건 정말 감동적인 경험이었어요.
그리고 이 슈팅 게임을 정말 특별하게 만드는 시스템이 바로 꼬리 시스템입니다. 파워업 아이템을 먹으면 제 비행기 뒤에 구슬꼬리가 주렁주렁 달리거든요. 이게 그냥 장식이 아니라 뒤에서 날아오는 총알을 막아주는 든든한 방패가 돼요. 그러다가 결정적인 순간에 버튼을 꽉 누르면 이 꼬리를 전부 소모해서 화면 전체를 쓸어버리는 초강력 필살기를 쏠 수 있는 거죠. 방어를 할 거냐, 아니면 모았다가 공격했을 거냐, 이 끊임없는 선택이 주는 전략적인 재미가 정말 엄청납니다.
보스전은요, 와, 이건 그냥 예술이에요, 예술. 쌍둥이 자리, 사수자리 같은 황도 12궁 별자리를 모티브로 한 거대한 보스들이 나오는데, 진짜 재밌는 건 이 보스들이 맞을수록 처참하게 부서져 내린다는 점이에요. 단단해 보이던 기계 갑옷이 박살나면서 그 안에 있던 뼈대가 드러난다거나, 심지어 몸이 두 동강에 났는데도 끈질기게 공격해오는 그 연출은 조금 그로테스크하면서도 정말 너무 멋져서 지금 다시 봐도 입이 떡 벌어집니다.
자, 이제 대망의 마지막 세 번째 경입니다. 이렇게 장대한 판타지 모험을 끝내고 나면 우리를 기다리는 건, 음? 앞선 두 게임이랑은 분위기가 완전 다른 아주 엉뚱한 녀석입니다.
이 게임 이름은 돈풀인데요. 옛날 오락실 게임 중에 펭고라고 아시는 분 계실지 모르겠네요. 딱 그 게임처럼 화면에 있는 블럭들을 쓱쓱 밀어서 몬스터들을 전부 납작하게 깔아뭉개버리는 아주 간단하면서도 중독성 강한 퍼즐 게임입니다. 네, 맞아요. 앞선 게임들이랑 스토리가 이어지냐고요? 전혀요. 1도 관련 없습니다. 그냥 갑자기 툭 튀어나온 깜짝 보너스 스테이지 같은 느낌이죠. 근데 오히려 이 단순함이 주는 아, 한 판만 더 할까? 하는 그 재미가 상당해요. 머리 복잡할 때 잠시 쉬어가기에 딱 좋은 게임이죠. 그래서 이 어마어마한 게임, 지금 당장 해볼 수 있을까요? 그럼요. 당연하죠. 한때는 오락실에서만 만날 수 있었던 이 숨겨진 보물을 바로 오늘 여러분의 집에서 편안하게 즐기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사실 이 게임이 우리 거실로 오기까지의 여정이 순탄하지만은 않았어요. 1998년에 처음 나온 이식작들은 솔직히 좀 아쉬웠죠. 하드웨어 한계 때문에 로딩도 길고 게임도 버벅거렸거든요. 하지만 2006년에 나온 합본판을 거쳐서 지금은 캡콤 아케이드 세컨드 스타디움을 통해서 오락실 버전이랑 완전 똑같이 최신 콘솔이랑 PC에서 완벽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이제 더는 숨겨진 보물이 아닌 거죠. 누구나 즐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말 재밌는 사실 하나 알려드릴까요? 혹시 이 게임의 주인공 루를 어디서 본 것 같지 않으세요? 네, 맞습니다. 바로 그 유명한 대전 격투 게임 마블 vs 캡콤에서 저를 도와주는 어시스트 전용 비밀 캐릭터로 깜짝 출연했었답니다. 아는 사람만 아는 Easter egg였죠. 자, 이렇게 캡콤이 오랫동안 숨겨뒀던 보물상자를 함께 열어봤습니다. 아름다운 판타지 액션, 그리고 그 이야기가 고스란히 이어지는 장대한 슈팅 게임, 마지막으로 머리를 식혀주는 중독성 강한 퍼즐까지 여러분의 첫 번째 선택은 이 세 가지 경기 중 무엇이 될 건가요?